이번 주에는 <clears throat> 제가 요즘에 고민하고 있는 얘기를 또 하려고 합니다. 네. 교육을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아마 4월달 되면 박민 목사님 가정이 여기 올 거려? 이사한다고 들었어요. 지난번에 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시골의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지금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아는 동기 목사님도 시골에서 목회하시는데 시골은 정말 풍족해요. 뭐가 풍족하냐면 애들이 만약에 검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모든 걸 다 이 세트를 다 제공해줘요. 서울도 요즘에 그러나요? 애들이 하고 싶다 그러면 다 해주나요? 방학 때 애들이 캠프를 가는데 엄청나게 많은 곳에서 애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피곤해서 애들이 안 가려고 한대요. 그 정도로 지금 교육의 재정적인 그 투자는 엄청나요. 근데 박민 목사님이랑 사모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가만히 잘 보셔야 돼요. 정말 잘 본 거예요. 아이가 교육을, 수많은 교육 콘텐츠를 소비를 하고 있대요. 이 표현이 중요해요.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교육 활동들을 무료로 막 제공받아. 근데 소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성장하고 있는가? 엔 의문이 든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그걸 보셔야 돼요, 지금. 앞으로 이 아이들을 기르실 때 정말 많은 것들을 제공하실 거예요. 요즘에 뭐 활동도 진짜 많아요. 문화적 활동부터 시작해서 교육적 활동이 너무너무 많아요. 무료도 많고 값싼 것도 많고 거기에 부모님들이 조금만 돈을 더 들이시면 해줄 게 정말 많을 거예요, 아이들한테. 그냥 부모님이 그거를 하시면서 흐뭇하기만 하시면 안 돼요. 교육을 소비하는 거예요, 소비. 근데 아이 속에 무엇이 자라고 있는지 이걸 다른 표현으로 형성이라고 그러는데, 형성. 무엇이 아이 내면에 형성이 되고 있어야 돼요. 그게 교육이에요. 근데 우리는 소비만 해요, 소비만. 그게 고민이 됐다고 박민 목사님 부부 가정이 말씀을 해요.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혜성교회가 작은 교회, 큰 교회예요?
그래, 좀 크잖아요. 이제 일단은 건물이 커졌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착각하지 마셔야 돼요. 저는 큰 교회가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크리스찬 부모님도 정말 경각심 가지셔야 돼요. 자, 혜성교회 같은 경우만 봐도 교역자들이 부서별로 있고 많고 시스템이 좋고 환경이 좋으니까 뭘 해줘요? 컨텐츠를 제공해줘요. 맞죠? 부모들이 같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제공해줘요. 연구하고 노력을 많이 하는 교회예요. 그러다 보니 더 많은 컨텐츠를 해줘요. 그럼 부모들이 뭘 하죠? 교육을 소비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우리 아이들하고 이거 하면 되는구나. 공동체 성경 읽기 이거 하면 되네. 안심이야. No, 그러지 않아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근데 큰 교회일수록 이런 컨텐츠를 너무너무 좋은 영상과 뭐 무슨 키트와 그런 것들 활동들을 막 제공할 거예요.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해야 돼요. 교육적 활동은. 근데 부모님들이 뭘 보셔야 되냐면, 교사하고 부모님들이 뭘 보셔야 되냐면, 정말 그 교육 활동이 아이들에게 의미 있게 작동이 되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그리고 어린아이들일수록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활동 막 교회에서 너무 재밌어. 그거 속지 마세요. 그 시기는 재밌어야 돼요. 재밌게 해요. 그리고. 그런데 정말 아이들 속에 뭐가 만들어지고 있느냐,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느냐, 속에 아무것도 안 만들어지면 청소년기 때 그냥 교회를 버려도 어떻게 못한다니까요. 이거를 고민하셔야 돼요. 혜성교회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정말 더 경각심 가지셔야 돼요. 혜성교회는 정말 많은 콘텐츠 제공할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그거 갖다가 집에서 하면서 만족도 하실 거예요. 나는 뭐라도 하고 있어. 근데 그게 아이들 속에 제대로 뭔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교육을 소비하고만 있지 애들 속에 뭐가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애들을 교육할 때, 이거는 모든 기독교 교육학자나 모든 기독교 교육의 목적에서 얘기해요. 두 가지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그래요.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 성품이에요. 성품. 하나님 다움이잖아요. 형상이라는 게 하나님 다운 게 뭐예요? 예수님이 가진 성품과 하나님이 가진 성품을 닮는 거예요. 그게 애들 속에 형성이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공동체 성이 백날 해봤자 그게 형성이 안 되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냥 교육 활동을 하고 흘려보낸 것뿐이에요. 두 번째 뭐가 형성이 돼야 되냐면요. 이거는 이제 청소년기 때 더 중요해져요. 유초등, 초등 시기도 중요해지고요. 뭐냐면 가치관이 형성돼야 돼요. 성경적 가치관, 기독교 가치관이 형성돼야 돼요. 이 두 개가 아이들 속에 형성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아이를 가정에서 양육하셔야 되고 또 주일학교에서 교육을 하셔야 돼요. 이거 수료증 받았다? 아니에요. 그게 형성 안 돼요.
자, 그러면 아이들 속에 진짜로 형성되는 건 어떻게 형성되느냐? 방법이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네, 영아부 항상 저를 초청하는 건 잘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늘 이렇게 어깨 뽕이 들어서 늘 여기 와요. 혼자 잘난 체라도 해야지 남이 안 알아주니까. <laughs> 그렇게 살아요. 제 이임이가, 저기 큰딸이 이임이가 그래. 아빠는 가끔가다 너무 뻔뻔하게 얘기해요. 야, 내가 뭐 뻔뻔해. 근데 뻔뻔하게 얘기하는 어떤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치, 뭐 뻔뻔해야지, 어떤 건. 네. 어떻게 형성하는 거냐면 늘 알고 계시던 거예요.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형성이 돼요. 성품과 가치관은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형성이 돼요. 교육적 활동만으로 형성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거하고 똑같아요. 뭔가를 강의안, 교재를 배우고 시험지에 답쓰기는 교육활동이에요, 그냥. 근데 애들 속에 그게 만들어져 있는지는 다른 일이에요. 그 아이들 속에 그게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인격적인 관계예요. 그러면 우리 아기 때부터 영아부 부모님들은 뭘 하셔야 되냐면 아이하고 좋은 관계 형성하기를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아이하고 좋은 관계가 먼저 형성이 돼야만 그 다음 단계가 돼요. 근데 이거부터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인격적인 관계를 어떻게 하는지, 아이들하고 좋은 대화법을 어떻게 하든지 금쪽 이내에 그것도 보고 공부해야 되고, 그게 다 기독교 교육이에요. 아이들하고 올바른 대화 방식이 어떤 것인지 그런 거를 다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또 아이들하고 좋은 관계가 형성되려면요, 아이들 마음도 평안해야 되니까 가정이 평안해져야 돼요. 부부관계가 좋아져야 되고요. 이게 전부 다 기본적인 바탕이에요. 그게 된 다음에 아이들하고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인격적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다. 그러면요, 뭐죠? 두 번째 과제가 또 있어요. 내 성품이 하나님 닮아져야 되고 내 가치관이 성경적 가치관이어야 돼요. 인격적 관계가 형성이 되면 아이한테 그게 전달되는 빨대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 빨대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교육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진짜 교육은. 그러니까 한국의 교육은요, 딱 국어 시간에 국어 교재를 가르쳐서 그거를 이해하고 시험 보고 점수가 어떤 것이냐만 딱 보고 나서 결정을 해요. 그런데 아이가 정말 그 가치관과 성품이 아이 속에 들어가 있는지는 확인하는 교육 시스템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착각하는 교육으로 아이를 가르치면 하나님의 아이가 안 돼요.
성품과 가치관이 형성돼야 된다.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가능하다. 인격적인 관계를 먼저 형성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빨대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부모의 성품과 가치관이 아이 속에 흘러 들어간다. 이게 원리예요. 갑자기 부담되시죠? 근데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작년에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연수했던 책이 참 좋은 책이 있어요. 제가 밴드에도 올려놨는데, 크리스찬 가정과 밴드에도 올려놨는데, 아이들하고 좋은 대화 방식으로 관계하는 거, 부모와 아이 사이. 그 책 정말 좋아요. 부모와 아이 사이. 이건 기존에는 이론서가 많거든요. 그냥 대화는 이런 거야. 1단계 뭐 이거고 이거고 막 설명했는데, 이거는 그냥 케이스를 딱 놓고 대화가 막 나와 있어. 그래서 그거 읽다 보면 세상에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이 들지만 점점 읽어가면 읽으면서 내가 훈련이 돼요. 아이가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렇게 말할 때 이렇게 대화하세요. 라고 대화가 아예 그냥 나와 있어요. 그 책에 거의 60, 70%가 그냥 대화가 나와 있어요. 아이가 뭐 짜증을 낼 때, 아이가 뭐 어떻게 할 때, 아이가 뭐 어떻게 할 때 이렇게 해서 그런 거 미리미리 읽으시면서 좋은 관계 방식 하시면 아마 시간을 버실 거예요. 이거 초등학교 지나고 중학교 때 이 책을 만나면은 아쉬우실 거예요. 지금부터 부모와 아이 사이라는 책 너무 좋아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조심하실 건 간혹가다 어떤 케이스의 대화가 성경적 가치하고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대화 방식이. 이를테면 이성교제나 약간 그런 건 좀 달라요. 그런 건 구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적 가치를 갖고 있느냐, 이거. 네, 두 번째 책 소개할게요. 좀 어려워요. 제가 어저께 크리스찬 가정과 밴드에 올렸어요. 우리 집에서 나눈 거. 세계관은 이야기다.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런 건 같이 부모님들이나 교사들이 스터디를 하시면서 읽게 오시면 좋아요. 우리의 가치관이 명확하게 기독교 가치관으로 부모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야 아이에게 사안마다 그 세계관 이야기다 마지막에 보면 세계관이 어떻게 이 이야기인지를 쭉 이론적으로 1부, 2부 설명하고요. 마지막 3부에 저 뒤쪽에 가면 정치, 경제, 교육, 뭐 문화, 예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성경적 관점으로 봐야 될지에 대해서 짤막짤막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런 정도로 어떤 사안에 대해서 사회적 삶의 사안에 대해서 해석하고 아이하고 대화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 있어야 아이들 가치관이 성경적 가치관으로 이루어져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는 너무너무 약해요, 이게.
부모들의 성경적 가치관으로 삶의 주제를 해석하는 등 역량들이 우리에게는 너무 약해요. 왜요? 거기를 교회에서 안 가르쳤어요. 그냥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만 계속 가르쳤어요. 예배하고 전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사회적 삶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할지를 안 가르친 거예요. 그거를 우리 부모들이 지금 한국에서 취약한 부분을 우리 영아부 나중에 부모님들 일찍 들은 거를 고마워하셔야 돼요. 이거를 지금 해야 초등 때, 중고등 때 가치관이 형성될 때 명확하게 성경적 가치로 사회를 해석하도록 도와줄 수 있어요. 부모가 먼저 돼 있어야 돼요. 성품 훈련과 그 다음에 가치관이 부모가 먼저 형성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부모 훈련이 필요해요. 자, 방법, 인격적 관계. 두 번째, 부모 자신의 훈련. 자, 세 번째, 혼자 안 돼요. 혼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지난달에 문화로 한다. 문화는 공동체가 형성돼 있어야 돼요. 여럿의 공동체. 그래서 이런 영아부 공동체, 유치부 공동체, 아니면은 내가 그런 가치관으로 같이 아이들을 기르려고 하고 살려고 하는 어떤 소속된 공동체가 필요해요. 그 속에 같이 노력하고 같이 협력하고 여러 곳에서 아이를 터치해줘야 그리스도의 가치와 성품이 아이들 속에 형성이 돼요. 근데 이거는 내용을 교과서처럼 가르치는 걸로 다 되지 않아요. 그 가르침도 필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일상의 어떤 관계, 삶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냥 밥 먹을 때 이루어지고 놀 때 이루어지고 뭐 대화할 때 이루어지고 또 여기 뭐죠? 뭐 선생님들이랑 아이들이랑 이 영아부실에 들어와서 활동하는 모든 교육의 체계 구석구석 그런 속에서 오히려 더 잘 이루어져요. 놀이할 때 이런 것들이. 근데 많이 우리는 그런 걸 놓치고 잃어버리고 있어요. 자, 정리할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아이를 교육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방향은 교육을 소비하고 교회에서 제공하는, 주일학교에서 제공하는 어떤 활동을 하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다. 소비만 할 수 있다. 아이들 속에 뭐가 형성되는지를 정말 정말 눈여겨봐라. 그 방법, 첫 번째, 인격적 관계. 두 번째, 부모가 스스로 속에 성품과 가치가 형성돼야 된다는 거. 세 번째, 공동체가 함께 해야 된다는 거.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방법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릴게요. 좋은 질문은 더 좋은 배움을 가지고 갑니다.
네, 제가 설명을 항상 잘하기 때문에 질문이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하는 공간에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체가 아이들 속에 영적 감수성이 지금부터 싹트고 자랄 수 있게 되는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점점 하나님의 성품 또 성경의 가치를 내면에 만들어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초기의 시기에 이 자리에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아이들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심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인격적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회의 삶을 해석할 때 하나님 나라 가치로 아이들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우리 교사와 부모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품과 그리스도의 가치가 만들어지고 형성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훈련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 훈련을 해나가면서 아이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있는 영아부 친구들 모두 다 성인에 이르기까지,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 형성된 성품과 가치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